안녕하세요. 제일카마스타입니다. 브롱코 차량에 가이아 언더커버 장착했습니다. 전방부터 1번, 2번, 3번 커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T 두께의 스틸로 제작되어 어떠한 험지도 하체 보호됩니다. 어떤 강한 충격에도 엔진, 미션, 디퍼런셜 기어를 단단하게 보호합니다. 아래 더보기에 쇼핑몰 링크 있습니다. 험로 주행 시의 필수품입니다. 공기 흐름을 원활하게 해서 연비 향상에도 도움 줍니다. 드레스업 효과도 있습니다. 안전운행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